자, 이번 시간에는 공평한 분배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문헌 속의 공평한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 거울 속의 앨리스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보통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후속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마법 이야기죠. 거기에 보면 사자와 유니콘의 대화 중에 사자는 실은 그 당시에 이제 그 영국의 이제 브리튼, 이제 영국을 나타내고 있는 이제 뭐 비유한 거고요. 유니콘은 스코틀랜드를 이제 비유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스코틀랜드하고 브리튼은 뭐 좀 별로 경쟁 관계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먼저 나누어 주고 그 다음에 잘라라. 뭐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약간 그 얘기죠. 자른 다음에 나눠주는 거지 나눠주고 자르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뭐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솝 이야기에 여우 사자하고 여우하고 당나귀가 이제 이렇게 문배가 나오는데 이제 세 동물이 길을 가다가 커다란 어떤 음식물을 이제 발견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제일 먼저 발견한 사람이 그 동물이 뭐냐면 당나귀가 제일 먼저 발견했어요. 그래서 당나귀가 실은 다 갖고 싶은데 사자하고 여우가 무서우니까 당나귀가 애써 이제 나눠 갖기로 이제 결심을 해서 이제 나눠주기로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눴냐면 당나귀는 아주 공평하게 3분의 1씩 이제 똑바로 이제 잘라서 나눠서 이제 뭐 사자, 여우, 당나귀 이렇게 이제 하기로 한 거죠. 그랬더니 사자가 대뜸 당나귀를 때려 죽여요. 패서 죽입니다. 그래서 당나귀는 뭐 나눠 자기 몫도 못 챙기고 죽어버리죠. 그래서 다시 사자가 여우 보고 다시 나눠봐라. 네가 좀 공평하게 좀 나눠봐라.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나눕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눴느냐? 이번에는 그 이만큼 중에 요만큼은 사자, 요만큼은 자기 여우 이렇게 몫으로 나눠요. 그랬더니 사자가 이제 네가 좀 제대로 나누는 법을 아는구나 이러면서 이제 만족해 했다는 그런 이제 그 이솝 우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당나 구장산술이라는 책에 구장산술은 이제 그 9개의 챕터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영어로 말하면 9 chapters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책인데 그 9개의 장으로 이루어진 건데 그 중에 쇄분이라고 하는 이제 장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진나라의 그 벼슬이 약 20등급이 있습니다. 20등급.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1등급은 어디냐? 1등급, 2등급 해서 20등급까지 이렇게 나누는데 여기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요 하위 5등급을 말해요. 이 20등급이 제일 높습니다. 진나라의 그 계급 체계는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1등급이 제일 높은 걸로 이제 알지만 여기서는 안 그래요. 그래서 1등, 5등, 5급이 뭐냐면 대부, 불갱, 잡료, 요거는 잡료라고 불러요. 요건 상조, 공사 이렇게 이제 하는데 이 직급에 따라서 이제 사슴을 자기별로 순서에 따른 이제 분배를 어떻게 할 것이냐, 뭐 그런 이제 얘기가 됩니다. 탈무드는 이제 유산 문제를 이제 분배하는 이제 그런 얘기가 탈무드에 나오고요. 솔로몬 왕에는 한 아이와 두 어머니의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아이가 하나인데, 아이는 하나인데 엄마는 둘이에요. 서로 자기 아이라 그래요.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솔로몬 왕이 좀 반반해라. 나눠서 서로 나눠 가져라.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이건 나눌 수가 없잖아요. 살아있는 생명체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나누느냐. 이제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다룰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공평이란 무엇이냐? 예, 공평. 여러분들 공평이란 단어 많이 쓰잖아요. 그죠? 그럼 공평하다는 게 뭘 가지고 공평하다 이렇게 얘기하냐 이거죠. 그게 굉장히 재미난데, 이제 휴고 슈타인하우스라는 수학자가 이제 정의를 했어요. 어떻게 정의했냐면, 어떤 물건을 n명이 나누어 가질 때 각자 그 물건에 부여한 가치의 n분의 1 이상, 이게 중요한 게 이상이에요. n분의 1 이상 그 자신이 받았다고 하면 공평한 분배를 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빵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둘이 나눠 가져요. 그래서 딱 나눴어요. 나눴는데 어떤 사람은 이쪽을 좋아해요. 어떤 사람은 반대로 이쪽을 좋아해요. 그러면 각자 좋아하는 쪽을 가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공평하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이쪽을 싫어하는 쪽을 자기가 배정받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공평하다고 생각하지 않죠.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각자 2분의 1 이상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그런 이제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공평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사례를 한번 이제 생각하도록 하죠. 자, 떡을 10명에게 나누어주는 문제를 이제 생각해 봐요. 그러면 떡이라고 하는 것이 뭐 네모나게 그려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죠. 그러면 이제 떡에 여러 가지 이제 뭐 고물을 올려놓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고물의 위치에 따라서 고물을 한 종류만 넣는 것도 아니고 뭐 두 종류, 세 종류, 여러 종류를 넣다 보면 분포도가 다 다르죠. 그러니까 뭐야? 떡이 부위마다 가치가 달라지게 되겠어요. 그것은 나누려고 하는 사람이 보는 관점에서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배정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보는 관점에서 보면, 아, 나는 요 부위가 가장 가치가 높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예를 들어서 3등분을 했을 때 나는 요 부위가 가장 가치가 높고 요 부위는 가장 싫어하는 부위가 있고 여기는 뭐 그저 그렇고, 이런 식으로 각자 배정을 받는 사람마다 떡의 부위별 가치가 다 다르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이제 그런 식이죠. 자, 우리는 이제 10명이 나눈 거라고 생각하면 10명이 떡에 대한 가치가 다 달라요. 그죠? 자, 배가 부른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10,000원짜리를 10명이 나누면 어떻게 돼? 1,000원이죠. 1,000원 가치의 부여를 가질 수도 있고요. 아니네. 1,000원 가치가 부여가 돼 있는데 10명이 분배 시에는 1인당 100원의 평가를 해. 이거는 자, 배가 고프면 떡이 가치가 올라가죠. 그래서 나는 5,000원의 가치를 부여를 할 거예요. 그러면 10명이 나누면 1인당 500원의 평가가 이루어지겠죠. 그러니까 배가 부를 때 떡에 같은 떡이라도 배가 부를 때는 요 떡이 1,000원이면 나는 된다. 배가 고플 때는 5,000원이라도 나는 돈 주고 사 먹겠다. 이런 논리예요. 그러니까 10명이 분배하면 이때는 1,000원, 이때는 500원, 이런 식으로 평가 금액이 어떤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A의 기준으로 100원 이상의 분배하여 모든 유권자에게 각자 부여한 가치의 10분의 1 이상이 돌아가도록 배당하면 공평한 분배가 이루어졌다고 얘기할 수 있죠. 그죠? A의 기준으로. B의 기준으로 보면 500원 평가하는데 100원 가치만 가졌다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런 식이에요. 달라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나누느냐. 자, 분할 선택법이라는 방법으로 이제 생각을 할 거예요. 자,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한 사람이 사과를 두 조각으로 자릅니다. 다른 사람이 자신이 좋아하는 조각을 가져요. 남은 조각은 사과를 자른 사람이 가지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사과가 철수하고 영희가 있어요. 그래서 철수가 힘이 세니까 네가 영희가 네가 잘라. 그러면 이렇게 잘랐어요. 그러면 영희가 뭐 좋아하는 걸 먼저 갖고 철수는 나머지 조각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수 입장에서는 아주 잘 잘라야 되죠. 왜? 영희가 무엇을 가져갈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철수 입장에서는 잘 잘라서 영희가 어떠한 조각을 가져가더라도 자기는 남은 조각이 만족되도록 잘 자르는 게 중요합니다. 영희는 어떻게 했어요? 두 조각 중에 먼저 자기가 선호하는 걸 선택하기 때문에 2분의 1 이상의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죠. 그게 이제 다릅니다. 자, 분할자라는 것은 사과를 자르는 사람이죠. 즉 우리의 경우에는 철수에 해당하네요. 그죠? 자, 선택자라는 조각을 선택하는 사람, 즉 영희가 되죠. 자, 원칙은 분할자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를 수 있어요. 선택자는 원하는 조각을 먼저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할자는 어때요? 어느 조각이 자신에게 배정되어도 불만이 없도록 잘 잘라야죠. 왜? 맨 나중에 가지니까. 그죠? 그래서 분할자는 잘 자르는 게 필요합니다. 잘못 자르면 손해죠.
자, 불만이 없다는 말이 뭐냐? 스스로 부여한 가치의 50% 이상의 배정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죠? 사과를 잘 자르면 이 반토막 하면 뭐야? 둘 다 50이 되도록 잘라야 되죠. 왜? 어느 건 45, 어느 건 50, 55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해요? 영희가 55를 가져가면 자기는 45짜리를 가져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분할자는 50이 되도록 자기 눈에, 영희의 눈이 아닙니다. 자기의 눈에 52, 50, 50 이렇게 되도록 잘라놔야 돼요. 그래야지 불만이 없는 거예요. 자, 무위로 정한다는 것은 아무렇게나 분할자 선택자 역할을 정하는 거예요. 영희가 분할자 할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철수가 할 수 있지만 나중에는 영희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공평한 분배의 주요 특징은 뭐야? 자신의 생각을 밝힐 필요가 없어요. 나 이 조각이 좋아 이렇게 얘기 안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선택자가 이걸 가져가 버리면 어떻게 돼요? 손해죠. 그래서 자기네 자신의 생각을 밝히면 안 돼요. 알고리즘. 다툼 없이 기계적인 과정으로 원하는 배당을 할 수 있어요. 응? 다툼 없이. 뭐냐면 기계를 하나 갖다 놓고 사과의 꼭지 부분을 센터를 잘 맞춰 놓은 다음에 사과를 뺑뺑뺑뺑뺑뺑 돌려가서 팍 자르게 한 다음에 자기 앞에 오는 거를 자기 것으로 한다. 그러면 다툴 필요가 없잖아요. 서로 네가 분할자 하라 이러지 않아도 되죠. 그러니까 기계적인 과정을 통해서 할 수도 있어요. 자, 우리는 다음 같은 사례를 한번 보자고요. 바닐라 맛과 딸기 맛을 가지고 있는 어떤 케이크가 있습니다. 분할자는 선택자, 이제 분녀는 분할자, 선녀는 선택자 이거예요. 그냥 그 약자를 편하게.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위에는 바닐라, 밑에는 딸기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자, 분녀는 바닐라 맛하고 딸기 맛을 모두 좋아해요. 그래서 바닐라 맛도 1,000원, 딸기 맛도 1,000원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분녀 입장에서는, 그리고 선녀는 바닐라 맛을 되게 싫어해. 그래서 빵, 딸기 맛은 엄청 좋아해. 1,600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분녀의 생각, 분녀는 1,000원, 1,000원. 선녀는, 자, 선녀는 바닐라 맛은 0원, 딸기 맛은 1,600원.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을 밝힐 필요가 없어요. 근데 분녀가 잘라야 되죠? 그럼 분녀 어떻게 자르겠어요? 어떻게 자르면 좋을까? 이렇게요? 이렇게 자르면 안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 분녀는 상관없는데, 자, 그러면 이제 선녀가 너무 또 딸기 맛을 먼저 선택할 수 있죠. 그러면 분녀 입장에서 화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분녀는 약간 다르게 자를 거예요. 그래서 적당히 뭐 이렇게 자를 수 있죠. 그러면 분녀는 어쨌거나 어느 부분이든 다 좋아해요. 그런 이제 생각을 해요. 자, 분녀는 어느 쪽이든 다 매한가지로 1,000원씩 평가합니다. 선녀는 바닐라 맛은 빵원이고 딸기 맛은 1,000원이에요. 근데 보면은 요게 120도고 요게 60도예요. 그래서 3분의 1인 요게 3분의 2고 요게 3분의 1 되죠. 그래서 1,600원에 이게 45도로 끊었네. 미안. 그럼 45도면은 계산 잘못했네. 다시요. 45도 방향으로 잘랐으니까 요게 이제 45도, 요게 135도. 그러면 요게 4분의 3, 요게 4분의 1 되죠. 그러면 선녀 생각에서는 딸기 맛을 좋아하니까 이거 선택하겠죠. 그러면은 여기에 4분의 3을 곱해주면 4, 4, 그러면 400원. 3을 곱하면 1200원. 그래서 어떻게 돼? 1200원이 가치가 있고 400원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선녀는 이걸 가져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선녀는 계산을 하면 이게 더 높으니까 선녀 몫이 이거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분녀는 이거 1,000원. 어차피 어떤 걸 해도 1,000원이에요. 분녀는. 그래서 뭐야? 선녀는 1,200원을 가져가고 이거는 1,000원을 가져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서로 만족하죠. 토탈 2,000원짜리인데, 그죠? 그렇게 해서 모두 만족해서 공평한 분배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질문은 딸기 맛하고 바닐라 맛이 경계로 자르면 어떻게 되냐? 모두 좋지 않느냐? 이렇게 아까 있었잖아요. 이렇게 바닐라, 딸기. 그러면 질문이 얘기가 뭐냐면 요렇게 자르면 안 되냐? 근데 서로의 생각을 몰라요. 그리고 서로의 생각을 알면 악용할 소지가 있어요. 응? 서로의 생각을 알면 악용을 해요. 그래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잘 모르니까 적당히 이제 자르는 거죠. 적당히 잘라서 상대방이 선택하게끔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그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평행분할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